성실과 신뢰, 안성 죽산 희망공인중개사. 수도권 눈여겨봐야 할 마지막 입지. 맞춤형 용지 정보와 정확한 권리 분석, 토지 경영을 통한 가치 창출. 전원주택, 물류창고, 전단 및 임야. 구매 요건에 맞는 맞춤형 토지 중개. 구리 세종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 일죽 아이씨 등 사통발달 교통요지. 안성 죽산 희망공인중개사로 지금 의뢰하세요.
안녕하세요. 희망중개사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대략적인 모습이고요. 일부는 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 평 중에 사오백 평 정도는 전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십칠 번 도로이고요. 죽산시내 오 분 걸리고요. 일죽톨게이트도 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. 저 보이는 도로가 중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. 차량으로 현장으로 가고 있으며 십칠 번으로 교차로에서요. 이 분 정도 지나면은 그 본 부지에 도착하겠습니다. 지목은 임야이나 일부는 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전으로 사용하는 면적이 한 사백여 평은 돼 보입니다. 하우스, 보이는 하우스는 본 부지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. 주택은 아닙니다. 아주 나지막해서 개발하기 용이하고 야적장이나 전원주택이나 캠핑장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